오늘은 충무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요. 충무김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새콤달콤한 무김치와 오징어 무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일단 무김치를 먼저 담아 볼게요. 무김치는 여기 지금 500g 이거든요. 500g 기준으로 해서 집에 있던 무로 하는 거니까 모양은 좀 그런데 이거를 일단 어슬어슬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썰어줍니다. 무절임에 들어갈 거는 천일염 500g 기준으로 한 숟갈 반, 설탕 한 숟갈, 사과식초 2큰술인데요. 이 지퍼백을 이용하면 무절임을 되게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거든요. 이 지퍼백에다가 먼저 양념을 넣어줘요. 천일염 큰 숟갈로 한 숟갈 반을 넣어주고요. 반, 설탕은 한 숟갈, 사과식초는 2큰술, 두 개 넣어주고, 이거를 지퍼백에다가 절인 양념을 먼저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자른 무를, 이 조금 전에 잘랐던 무를 여기다가 넣어줘요. 그다음에 이거를 바짝 이제 묶어줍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고무장갑 자른 고무줄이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그 다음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충분히 절여져요. 그 대신 이제 반찬 중간에 위아래로 뒤집어 주면서 절인 지 이제 1시간 됐거든요. 그랬더니 물도 많이 생기고 거의 절여진 것 같아서 면보에다가 이제 꼭 짜볼게요. 양이 많으면 짤순이 같은 탈수기에다가 짜면 더 좋고요. 이제 저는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면보로 꼭 짜볼게요. 물기를 꼭 짤수록 더 꼬들꼬들하니 더 맛있답니다. 이제 저는 면보로 꼭 짰거든요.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한 숟갈 반, 젓 한 숟갈 넣고요. 그 다음에 식초는 반 숟갈 넣습니다. 식초는 반 숟갈 넣고요. 잘 주물러서 양념을 골고루 두루두루 주물러줄게요. 이거를 담아서 냉장고에다 넣고 하루 정도 숙성시켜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이틀 숙성시켜서 나온 무김치인데요. 지금 먹기 딱 좋고 새콤하고 달콤한 이제 간은 이제 본인 식성에 맞춰서 조금씩 가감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다음 편에 오징어 무침하고 충무김밥하고 해서 같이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